와, 용암 클래스 보소. 자, 저기 화산지역으로 가야 됩니다. 저기에 도마뱀 신수가 살고 있대요. 자, 일단은 저기까지 바로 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보니까 저쪽에 탑이 있자. 탑 가서 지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밝히고 용암 가서 도마뱀 두드려 패면 클리어. 자, 여기서 점프하면 자, 야, 저기 근데 강물에 저기 뭐야? 생선꼬리야? 회쳐놓은 거야? <laughs> 계세요? 님들, 요 생선회 파는 곳인, 아하, 몹들이다. 잠깐만. 여기서 폭탄 투하 들어갑니다. 폭탄 투하. 지금까지 제가 요런, 아유, 잘못했다. 아유, 미안해, 잘못했어. 야, 잠깐만, 컨트롤 실수. 기다려, 기다려. 아직 못 날아챘어. 자, 던지는 거야. 터뜨려버리기. <laughs> 아니, 저 어딘지 모를 거예요. 어리둥절하지 지금. <laughs> 아니, 폭탄이 어디서 날라왔지? 이러고 있을 때 한 방 더 매겨버리기. 물에 빠져라. <laughs> 야, 이거 한 대도 안 맞고 손에 피 안 묻히고 다 두드려 팰 수 있을 것 같아. 물에 있을 때 여기서 던져가지고 어리둥절하지. <laughs> 한 명 딱 유인해가지고 샷, 아, 샷, 아, 에임, 헤드샷, 컷. 바로 이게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딜 느낌표를 쳐. 오, 야야, 나팔 불었다. 끝났다. 자, 요러면은 화살을 딱 장전했다가 샷, 에임. 아, 망했다. 자, 내려 찍어버리기. 아이고, 또 컨트롤 실수. 자, 옷 좀 갈아입을게요. 이쯤에서 지금 산악 전문 옷으로 내가 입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거. 장비 간다. 풀템 찾다. 풀템. 원래 이거 전투는 템빨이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템 찾아야 됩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나 죽겠는데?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스펙타클 해버리냐. 자, 올라가자. <laughs> 쉽지 않아. 잠깐만. 야야, 사다리 어딨어? 사다리 좀 탈게요. 얘들아, 좀만 봐줘. 나 올라가고 싸우자. 자식들 매너 있구만. 자, 요쯤에서 터트려버리면 순삭. 오케이, 컷 컷. 아까 나팔 불던 놈 어디 갔어? 튀었냐? 야, 일로 와 임마. 숨어있지 말고 와. 이미 다 봤어. 일로 와. 아, 저놈 안 나오네. 야, 수영해가지고 저쪽 반대쪽으로 가야 돼. 지금 물에서 내가 불리하거든? 육지에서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야, 일로와. 올라오네, 이놈. 겁없네. 뒤에서 밀어줘버리기. <laughs> 일로와 임마, 올라와봐. 야, 튕겨버리기. 육지 오면 떴다가 바로 내리 찍어버리기. 아하, 컷. 거의 콤보 수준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저쪽 마구간 가가지고 샌도 찾으면 되겠네. 이거 뭐야, 타조도 있네? 아니, 타조가 여기서 왜 나와? 저기 무슨 벽돌 같은 것도 있고. 저쪽 가보자. 가는 길에 수상한 거 다 뒤져보는 게 재미죠. 무슨 조각품 같이 생기기도 했고 돌멩이 같은 건데 진짜 뭐냐? <laughs> 팡! 와, 튼튼하긴 겁나 튼튼하고. 이걸로 뭔가 퍼즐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부롱이들 중에 이거 아는 사람 없습니까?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맨날 댓글 달아할래 나는. <laughs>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야, 여기 뭐야, 온천 같다. 물에서 야 연기 나는데? 뜨끈뜨끈한 온천 아니냐? 역시 주위에 화산이 있다 보니까 물이 뜨끈뜨끈해가지고 온천이 만들어지나 봐요. 와, 이거 과학적인 게임이야. 아주 과학적인 게임. 홀랄랄랄랄랄.
야, 여기 마구간에서 말까지 딱 소환하면 딱이네. 시나리오 나오죠? 산기슭의 마구간. 아, 참 이름도 되게 클래식하네. 클래식해. 안녕하세요. 앵무 아저씨 카시와씨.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아주 날이 더워 죽겠어. 저기요, 말 좀 주셔. 우리 센 좀 불러주셔. 아이고, 말이 있어야 움직이지. 안 그러면 불편해서 못 움직였어. 너무 느려. 아이고, 센 오랜만이다 야. 아이고, 또 여기 열심히 일하시네. 케이트님. 산기슭의 마구간에 들었다는 건 지금부터 고론시티? 고론시티가 내가 가야 될 곳인가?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차림으로 고론시티? 왜 요런 차림으로는 고론시티 못 가나? 죄송합니다. 2부 능선부터 몸이 타버릴. 역시 이게 화산지역이라서 겁나 뜨겁나봐. 방염 물약? 어? 물약을 준다고? 한 개 60루피, 두 개 110루피, 세 개 150. 결국 장사네. 세상에 공짜는 없다. 교훈을 주는 게임입니다. 세 개 다 주세요. 저 돈 많습니다. 6,000원이나 있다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있어야 안 타 죽나봐. 좋았어. 거의 뭐 방호복 같은 거야. 우리 왜 불나는데 막 들어가는 소방사님들 보호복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뜨거운 데서 견딜 수 있는 그런 옷. 자, 이제 센이랑 한번 가봅시다. 탑을 열어야 일단은 지역이 밝혀지기 때문에 탑으로 갈게요. 자, 센칭 달리스! 가보자! 화산 점령하러 가자! 여기 근데 좀 뭔가 으슬으슬하다? 이거 뭐야? 잠깐만, 표지판인데? 뭐냐? 데스 마운틴 일부 능선 등산로. 데스 마운틴 죽음의 산이냐? 야, 센 조심해라. 너 발바닥 뜨거울 수도 있다. 여기서부터 용암 지역이야. 겁나 뜨거워. 오, 저거 봐. 저 용암이냐? 물 뜨거운 거 아니야? 물이 부글부글 끓는 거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 뜨뜻할지 뜨거울지 모르겠어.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뜨뜻한. 헐? 야, 용암에 들어가니까 뭐야 이거. 야, 몸이다. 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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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피 차는 건 둘째치고 잠깐만. 야, 이것도 뭐야? 일로 와. 빵! 뭐 한 방에 그냥 죽냐? 너 뭐야? 식었냐? 빵! 용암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온천욕을 하면 피가 찬다는 사실. <laughs> 꿀띠다 꿀띠. 좋았어. 가자 센. 야, 너도 좋겠다 야. 가다가 체력 딸면 여기 안에 들어가. 뜨뜻하니 좋다 야. 자, 가볼게. 아, 여기 가디언이 있었던 지역이구만. 조사해서 또 꿀이득 취해야지. 재료 다 가지고 가야지 또. 재료 안 주냐? 가디언 재료 줘. 조사하기 안 되네. 센 일로 와. 이거 부서지나? 창이 부러졌네. 따다따따. 어야, 여기는 죽은 가디언뿐만 아니고 진짜 가디언 있네. 여기서 우리 시험해볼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가디언 방패를 쓰면 과연 자동으로 튕겨버릴 것인가? 야, 쏴보시지. 너가 죽을걸? 바로 자동으로 튕겨버리기. 눈 맞춰버리고 그 틈에 때려버리기. 아, 잠깐만. 다리 잘라버리고 다리 한쪽 더 잘라. 아니 잠깐만. 야, 안 된다, 안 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샷! 오케이. 큰일 날 뻔했다. 야, 다리 한 방에 안 잘리냐? 빠세! 야, 잠깐만, 미안하다. 야, 잠깐만, 미안하다. 너 나 쏠라 그러지? 맞아, 안 돼. 빠세! 다리 또 잘라버리고. 야, 다리 자른다니까 좀 약간 잔인하긴 한데 다 먹고 살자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많이 주고 저도 꿀이득 취할 수 있죠. 뭐야, 터졌냐?
컷! 와, 너무 쉽게 잡는다. 컨트롤 전성기입니다. 저 지금 완벽해요. 센찡! 자식이 또 도망가 있었어 정말. 일로와. 내가 처리했어. 야, 일로 와라. 좀 멋있게 타보자 나도. 가자. 자, 이렇게 가다가 피가 좀 달았잖아요. 그러면 온천에 한번 들어가 주는 겁니다. 이렇게 스름하게. 스름스름. <laughs> 야, 근데 탑까지 가는 길이 생각보다 머네. 야, 저런 거 다 무시해. 일일이 다 싸우면 저 한도 끝도 없다고 했지만 여기 광석 채취해야 되지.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야, 임마 임마 덤비지 말고. 양손검 또 부러졌냐? 아니, 검이 내구도가 왜 이렇게 쓰레기야? 야, 이런 거 다 무시하자. 와, 겁나 많네. 야, 센 달려라. 야, 요리조리 잘 피해. 와리가리 와리가리. 좌33 우삼삼. 잘한다 잘한다. 탑 거의 다 왔어. 탑 꼭대기 보여. 자, 보자. 이거 뭐냐 여기? 2부능선이야 여기가? 오케이, 2부능선까지 왔다. 고온 레벨 화상주의 고로? 여기서부터 뜨겁다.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야, 센 올라갈 수 있겠냐? 너 발바닥 뜨거워서 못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딱 보니까 못 가겠지 너. 일로 와봐. 같이 가자 임마. 올라가봐. 애가 느리느릿하는 게 벌써부터 가기 싫죠. 눈치 깠죠? 눈치 겁나 빠르죠 센. 진짜 위험한 데는 절대 안 가죠. 가봐. 에라이, 나 혼자 갈게 그럼. 역시 저보다 말을 더 소중히 하는 저의 인성. 지금 말이 발바닥이 뜨거워가지고 못 올라가기 때문에 저 혼자 가도록 할게요. 자, 아직까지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거 뭐냐? 겁나 뜨거워. 잠깐만, 데미지 입는데? 야, 잠깐만, 아까 그 물약 먹어야겠다. 물약, 물약, 물약. 작열의 환경에도 몸이 타지 않은 내화 효과. 요거 먹으면 되겠네. 마시기. 6분 동안 버틸 수 있다. 여기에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너무 여기서 시간 끌면 안 되겠다. 앞으로 도마뱀 신수가 화염지대 살기 때문에 아껴야 됩니다. 여기 한번 지나가 볼까 용암? 설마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요 안에? <laughs> 가보지 뭐. 아! 한방 컷이네. <laughs> 이런 실험 정신 대단합니다. 이게 바로 유튜버 정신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저기 또 있네. 일로 와 임마. 너는 그냥 화살로 보낸다. 뭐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끝까지 내려가려고? 어디 가게? 나랑 싸워야지. 그래. 여기서 눈 또 한 방 맞춰버리고. 야, 잠깐만. 큰일 났다. 미파의 가오로 살긴 했는데 큰일 났네요. 예, 큰일 났네요. 한방 데미지 끝내주네요. 저한테 방패 있죠? 방패 쓸게요. 안 아낄게요. 방패 괜히 아낄라 그랬어. 쏴봐. 컷이야 넌. 야, 겨우 막았는데? 눈샷! 야, 눈! 눈샷! 큰일 났다 이거. <laughs> 미치겠네. 야, 지금 화살이 없어. 전기 화살 쓸까? 나는 이게 컨트롤 한번 꼬이면 이게 정신 못 차리더라. <laughs> 여러분들, 여기서 저의 판단이 좀 안 좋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디언 무기 세트를 사지 않았습니까? 요럴 때 쓰라고 샀는데 제가 너무 아끼려고 들었네요. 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칼을 요걸로 바꿔버리면 다 잘라버립니다. 자, 일단 쏠라고 하지? 그럼 일단 막어. 쏴봐. 튕겨. 그리고 요걸로 한번 썰어버리면 한 방에 다 잘리죠. 비 모았다가 끌고 끌고 끌고. 와, 거의 바바리안급. 와, <laughs> 겁나 세다 이거. 역시 가디언 전용 칼. 오케이, 코어까지 꿀이득이었다. 자, 여기 또 살짝 분위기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없겠죠? 요놈 들어왔다. 요런 거 아주 손쉽게 잡는 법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거 자석 딱 들어가지고선요, 딱 붙여주는 거야. 요런 거 엄청 무겁거든. 요거 들어. 잠깐만, 안 되네. 자, 들어 들어 들어. 어떻게 들더라? 키를 까먹었네. 요런 거 딱 들고 있다가 내려. 아이고, 찧어버리기. <laughs> 생각보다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갔네. 자, 때려. 야, 이놈아. 야, 버티기는 자식이.
폭탄으로 처리할게. 난 폭탄이 제일 좋더라. 빵야. 오케이. 스름스름. 하하하하하. 역시 그냥 스름하게 다 끝내버리는 클라띠. 재료들이 뭐 그냥 땅에 떨어져도 불타버리기 때문에 다 먹어줘야 되겠네 지금. 다 깨주고 암염 먹어주죠. 이거 소금 덩어리 아주 맛있습니다. 호박. 호박도 참 먹는 호박이면 좋을 텐데 굳이 이렇게 그냥 호박이. 왔다, 올딘의 탑. 자, 여기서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게 또 만만치 않겠는데 일단 가볼게. 훗! 자, 여기서 옷 좀 갈아입을게요. 또 올라가는데 딱 좋은 거 있잖아요. 이거 산 타는 옷. 요거 딱 차주고 겁나 빠르게 올라가 버리기. 자, 거의 다 왔다. 조금만 더. 오케이, 나이스. 끌리어. 와, 이쪽 지역 다 밝혀진다. 와, 이렇게 보니까 용암 겁나 많네. 와, 이글이글 아지랑이 보소. 방염 물약을 겁나 많이 사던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잘못하면 타 죽는다. 야, 그냥 다 용암이야. <laughs> 저기까지 가야 된다고? 가기 빡세겠네요. 예, 다음 신수까지 갈 길이 겁나 멉니다. 자, 지금 2분 20초 동안은 뜨거우면 안 느낄 수 있으니까 그때 시간 활용해야 됩니다. 요럴 때 센 있으면 센 타고 겁나 빨리 뛰어가면 되는데 센이 없으니까. 아, 여기 온천 같은 거 없나? 야, 드문드문 온천 있네. 오케이, 여기서 힐링. 힐 채워버리기. 반신욕. 반만 들어가 있으면 이거 반신욕입니다. 자, 와, 여기는 뭐냐? 몹 소굴이냐? 남쪽 채굴장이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뭐야 얘는? 저기요 님, 일어나세요. 여기서 자면 입이 거의 돌아가는 수준이 아니고 쏙 들어가 버리는 수준 되겠네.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기요 님, 깨지도 않는다. 이거 어떻게 깨우냐? 저기요 님, 넌 누구야? 8인 강해? 이 뭐하는 애들이야? 대화가 안 되는데? 뜨겁다. 야, 물약 먹어야 돼. 물약. 큰일 났다. 야, 이거 물약 딸자마자 바로 뜨거워가지고 데미지 들어오네. 저기요, 등딱지 보소. 광석을 캐고 판다고? 힘들겠네요. 도마뱀 괴물이 방해한다고? 도마뱀 신수 말하는갑다. 아, 이쪽으로 가면 마을이 나와? 아, 오케이. 아, thank you, 고맙습니다. 길을 알려주시네, 친절하게. 이 사람 또 뭐야? 저기요. 아이고, 옷 입은 거 보소. 마침 잘 왔다고? 돌아가는 길인데 기념품 사는 걸 깜빡했다고? 방염 도마뱀 잡으러 가려 한다. 아, 방염 도마뱀? 방염 물약 만들고 그런 거 아니야? 10마리 잡아주시면 내와 방어구 준대. 야, 이거 개꿀이야. 아, 당연히 잡아야죠. 근데 어떻게 잡냐? 이 근처에도 있을 거라고? 오케이. 도마뱀 어떻게 잡냐? 야, 이런 데 있냐? 바위 같은데? 여기 있다. 야, 이 뭐야? 이거 바로 튀어나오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쳤어. 이걸 어떻게 잡어? 자, 들고 바로 던질게. 들고 던져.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돌만 들면 바로 잡네. 괜히 어렵게 생각했네요. 이거 방금 도마뱀 아니야 이거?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야, 안에 그냥 다 숨어버리는데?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으실까 모르겠는데 냇가에 가면 왜 돌 뒤져가지고 물고기 잡고 가재 잡고 그런 느낌 나네요. 야, 죽여서 한번 잡아볼게. 산채로 잡지 말고 빵! 죽여서 잡아도 되네요. 죽여서 잡을걸. 아, 괜히 그 쫓아가다가 다 놓쳐버렸네. 빵! 요놈이 어딜 도망가? 오케이.
<laughs> 들기. 아, 여기 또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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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잡았고요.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잡았고요. <laughs> 귀엽네. 몇 마리 잡았냐 근데 나 기억을 못하겠네요. 몇 마리 잡았지? 도마뱀 찡들 없냐? 와, 여긴 뜨겁겠어. 완전 깊숙한 곳이야. 야야야, 이것들이 언제 나타났어? 아, 야, 뜨거워. 안 그래도 더운데 이것들이. 야야, 기다려봐. 더워 죽겠어 내가. 어우, 야, 이것들 때문에 죽을 뻔했다. 씨. 목표를 포착했다. 던지고 빵. 오케이. 던지고 빵. <laughs> 야, 이쯤 되면 10마리 모으지 않았나? 저기요 님, 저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 10마리 됐어. 오케이. 방어구 준대. 방염의 돌갑옷. 야, 이거 불꽃가드다. 이거 있으면 야, 음식 안 먹어도 될 거 아니야? 아, 투구. 아, 투구가 더 간지나는데 투구 주지. 고론시티에서 구입할 수 있다고? 오케이, 갑시다 여러분들. 야, 이거 설마 이거 타고 휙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 패러사이트! 겁나 올라가고. 야, 이렇게 되면 마을로 금방 가겠는데요? 저쯤에 가면 마을 나올 것 같은데, 야, 이 마을은 진짜 덥겠다. 어떻게 용암 주변에다가 마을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뭐야 이거? 야, 화산 폭발이다! 여러분, 야, 잠깐만! 잠깐만! 야! Red zone, red zone! Battleground red zone! 아니, 뭐 화산이 터지냐. 이건 확실하게 활화산 맞습니다. 조심하자. 갑분싸 당하기 딱 쉽다 여기. 와, 저기 봐. 방금 터져가지고 연기 봐. 이것도 뭐야? 야, 도마뱀 클래스 보소. 발바닥에 불 붙은 거요. 와, 얘는 빡시겠는데? 물의 신수 바루타보다 훨씬 셀 것 같지 않아요? 구조도 더 복잡해 보이고 이걸 내가 깰 수 있을까 모르겠다. <laughs> 크기도 겁나 큼. 준비 철저히 해야 되겠다. 얼른 마을에 가서 정비 확실하게 한 다음에 두드려 패러 갈게요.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